며칠째 계속되는 가을 장마. 올 가을 장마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계속되는 비에 마음 조급해지는 이가 있죠.
조금인데.
들어가자.
둘이 이제 몇 시야 둘이가?
아이고, 오늘 할 일은 오늘 그건 끝내야 되지.
아이고 안 돼, 내일 가 내일.
에이, 가. 와.
아이고 지금 가서 한 시간 더, 아이고 비도 오고 한데 뭐를 가?
아니, 30분이라도 오늘 거는 조금 하고 와야지.
어? 아, 얘 밤 삶아먹는 거라 까먹고 놀자고 내하고.
오늘. 아니, 오늘 마무리야. 빨리 와.
진짜 일 중독자라.
이런 날엔 밖에 나가고 싶지 않은 명희 씨인데요.
오늘 해야 되지.
아, 혼자가 해고 뭐 혼자. 나 비언나 못해 너.
얼른 와, 얼른 와.
꼭 해야 돼?
아.
네, 얘 작업복 갈아입고 갈게. 너 장화 신고 있어.
그래, 알았어.
아이고 참네.
빨리 나오게, 얼른.
지금 비가 꽤 많이 오는데 그래도 일하실 수 있으세요?
아이고, 뭐, 오늘 일은 오늘 해야 돼. 내일 미루면 안 돼.
너 가라 그럼 가.
어?
남편의 성화에 결국 따라 나서는 명희 씨. 비가 오니 오늘은 트럭을 타고 가기로 하는데요.
운전 조심 좀 하고.
아이고 맨날 조심하잖아 맨날.
어.
차만 타봐야 하다야.
아이고, 내니까 그런 소리 하지.
응? 아이고 그거도 한두 번이지 뭐. 맨날 그러면 누가 듣기 좋아하나?
끌려 나온 마당에 남편의 잔소리까지 너무한다 싶은데요.
그 양쪽 백미리 잘 보고.
백미리 잘 보지. 내가 요 뭐 한두 번 가나 맨날 사과 싣고 올라오고 내려가고 하는데.
아이고, 그거 가버려가지고.
운전도 뭐 하면서 잔소리는 진짜 억수로 하고 있어 진짜.
아이고, 씨.
운전할 때 옆에서 잔소리하면 누구라도 더 긴장이 되고 짜증도 나는 법이죠.
아이고 들어갈 때까지 잔소리 해봐 그래.
여기도 저 백미리 저거를 민경 저거를 잘 보고. 여 카본물이 잘해.
그래. 알았어.
들어가는데 입구에 잘해야 돼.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빗길이라 조심하는데도 남편의 잔소리는 그칠 줄 모릅니다.